이천이십오 년 K 팔십팔 모델은 자동차 산업에 큰 충격을 주는 혁신적인 모델로 디자인과 기술에서 모두 뛰어난 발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이전 K 원 모델에서 진화한 형태로 더욱 세련된 외관과 고급스러운 기능들로 무장했습니다. K 팔십팔의 외관은 기존의 강력한 이미지를 유지하면서도 더욱 다듬어진 선과 곡선이 조화를 이루어 현대적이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전면 그릴은 넓고 강렬한 인상을 주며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함께 차체와 잘 어우러져 전체적인 디자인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또한 공기역학적 성능을 극대화하는 디자인이 적용되어 고속 주행에서의 안정성 또한 뛰어납니다. K 팔십팔의 실내는 최고급 소재와 최신 기술이 접목되어 탑승자들에게 최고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대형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와 함께 새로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더욱 직관적이고 사용자 친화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차세대 스마트 기능들이 탑재되어 운전자가 원하는 모든 정보를 손쉽게 확인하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 고급 가죽 시트와 맞춤형 옵션이 제공되어 각기 다른 취향을 만족시킬 수 있는 개인화된 공간을 제공합니다. K 팔십팔은 성능 면에서도 매우 우수한 수준을 자랑합니다. 강력한 엔진과 함께 다양한 주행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가 원하는 스타일에 맞는 주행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고성능 모델은 영 백 킬로미터 가속 시간이 삼 초대에 달하는 등 스포츠카에 근접하는 성능을 보입니다. 하지만 고성능만큼이나 효율성도 고려되어 연비와 배출가스를 최소화하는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K 팔십팔의 전자제어 시스템은 차량의 안정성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며 다양한 운전 보조 시스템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들이 포함되어 운전자가 보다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천이십오 K 팔십팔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전동화 기술입니다. K 팔십팔은 하이브리드 및 전기차 버전으로 출시되어 친환경적인 운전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차는 효율적인 전기 구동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으며 충전 시간이 빠르고 주행거리도 상당히 길어 실용적인 측면에서도 큰 장점을 보입니다. 특히 전기차 버전은 다양한 충전 옵션을 제공하여 운전자가 어디서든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모델은 내외부 디자인과 성능 외에도 뛰어난 안전성을 자랑합니다.
K one 팔십팔은 최신 안전 기술들이 총집합된 모델로 차세대 에어백 시스템, 자동 충돌 방지 시스템, 그리고 최신 첨단 운전 보조 시스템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차량의 내구성을 강화하는 고강도 차체 구조와 다양한 충돌 안전 설계가 적용되어 사고 시 탑승자를 보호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K 원 팔십팔은 한국 시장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인기를 얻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양한 모델 옵션과 탁월한 성능, 그리고 혁신적인 기술들 덕분에 많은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K one 팔십팔은 가격 면에서도 경쟁력이 있어 고급차 시장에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자동차 팬들 사이에서 K one 팔십팔은 이미 미래의 자동차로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그 인기가 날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Car Garage 채널에서는 이러한 최신 모델들에 대한 자세한 분석과 리뷰를 통해 여러분이 차량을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될 정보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자동차 소식과 리뷰를 제공할 예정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천이십오 K one 팔십팔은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서 미래의 이동수단을 대표하는 모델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